제가 윤석열 대통령의 이 캐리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헌재에서 그냥 시작하자마자 자리를 떴다. 그리고 헌재에 이 대리인들이 총사퇴한다. 이런 뉴스. 이거는 언제나 이제 가슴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국민저항권도 저도 각오하고 있고요. 그런데 전 제일 오늘 놀란 게 이하늬가 60억을 탈루를 했다. 와, 이거는 그냥 스캔들이 아니죠. 정치와 연예계 연정 스캔들. 연정 스캔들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탈루를 그냥 60억이란 돈을 여러분 그냥 이렇게 뺄 수 있습니까? 이거 깜빡했네요. 어머, 착오네요. 아니, 60억을 어떻게 착오를 합니까, 여러분? 해도 해도 웃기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60억을 탈루를 하고 깜빡했어요 하는 인간이 이상한 인간인 겁니다. 자, 거기다가요. 오늘 또 터진 게 하나가 있습니다. 자, 자본금이 1,000만 원인 이하늬의 법인이 있대요. 근데 자본금 1,000만 원으로 65억짜리 건물을 매입을 했다는 겁니다. 1,000만 원을 갖고 65억짜리 건물을 매입을? 와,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오피스텔 하나 살려고 하더라도 대출이 안 나오고 또 아파트 대출 맡겨가지고 기가 막히죠. 네, 우리 트리님 말씀이 맞아요. 이거 일반인이면은요, 이건 구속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600만 원도 아니고 600만 원 차고도 힘들죠. 정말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나. 정말 이상한 게요. 60억을 탈루를 했는데 이 또 거기에 덧붙여서 부동산도 65억짜리 건물을 매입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하늬의 개인 법인입니다. 이하늬, 법인 이름이 이하늬예요. 근데 1,000만 원이 자본금인데 도대체 그럼 그 돈이 어디서 나왔냐 이거예요. 그럼 이하늬가 아, 내가 돈의 맛처럼 어느 정치인을 보고 이 모티브를 얻었다는 돈의 맛처럼요. 우리 집 이 방에다가요 현찰을요 가득 채웠어요. 그럼 65억쯤 될 수도 있겠죠. 뭐 반만 채워도 65억 되겠죠. 그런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 그 현찰 박치기를 했다는 거냐. 근데 더 기가 막힌 건요. 부동산을 담보로 한 대출 기록도 없어요. 너무 이거는 굉장히 쇼킹한 거 아닙니까? 제가 이걸 뉴스를 보고 아니 세상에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가 있나. 네. 근데 지금요. 돈 1,000만 원을 가지고 담보 대출한 기록도 없는 깔끔한 이 건물. 네. 지금 65억 5천만 원을 주고 샀는데요. 실거래가가 지금 100억 원이 됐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그냥 한 뭐 2017년에 샀다고 그러니까요. 여러분, 와, 8년 만에 35억을 그냥 벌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요, 부동산 전문하는 분들에게 물어봤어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그랬더니 이 가족들을 법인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하늬 법인에서는 이 가족 법인이겠죠. 이하늬 법인이니까. 그래서 가족들을 주주로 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족끼리 이면 계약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특수한 거래로 만든다는 거죠. 근데 이 개인이 이 건물을 사는 거하고 법인 이름으로 건물을 사게 되면은 굉장히 들여다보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에 국세청에서 이거 이상한데, 이거 뭐 너무 이상한데 이러면서 타겟을 잡고 뒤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그냥 탈탈탈탈 끝내주게 이제 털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하늬가 이 산, 지금은 이제 실거래가 100억이 된 이 법인 있지 않습니까? 이 법인은요, 이하늬가 처음에 가족들하고 했고, 그 다음에 이하늬가 결혼하고 나선 이하늬 남편이 대표고 이하늬가 말하자면은 사외이사가 됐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이하늬가 여기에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고 지 이름으로 샀고 법인 이름으로 샀다 하더라도 이거는 너무 수상하고 있을 수 없는 거래 아니겠습니까? 이거는요, 누군가가 뒤에서 엄청난 백업을 해주지 않으면은 불가능한 겁니다. 저도 놀랐어요. 아무리 연예인들이 뭐 탈세를 했다 하더라도 뭐 1, 2억 원, 뭐 송혜교가 뭐 3억 원인가 뭐 그 정도여갖고 뭐 난리가 났죠. 송탈세라고. 그리고 전지현도 그랬고요. 근데 전지현이 탈루액으로 한 거는 2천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하늬는 여러분 60억 원이에요. 2천만 원과 60억 원. 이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세금을 깜빡했는데 60억 원을 어떻게 깜빡합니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하늬는요, 서울대학교 나오고 미스코리아 진이고 연예계에 나왔지만은 제가 이렇게 이하늬가 나오는 거를 뭐 몇 번 봤어요. 영화도 다는 못 보고 이렇게 그냥 이 텔레비전 키면은 그냥 하면은 그냥 조금 보다가 그렇게 스타성이 있는 <laughs> 사람이 아니에요.
이하늬는 김태희가 아니죠. 그래서 서울대 다닐 때도 김태희한테 막 남학생들이 이렇게 막 찾아오고 뭐 어떻게 말도 거들려고 하면은 이하늬가 행동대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때 서울대 다닌 뭐 사람한테 들었더니요. 엄청나게 이하늬가 이렇게 뚱뚱했었대요. 그리고 등치도 있고. 그리고 이하늬 얼굴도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김태희하고는 원단이 다르죠. 그리고 이하늬도 본인이 그랬어요. 내가 살찌면은 우리 외삼촌 문희상하고 똑같이 된다. 근데 자, 이 문희상이라는 사람이 국회 부의장이고 아주 제가 이제 국회에 있을 때도 의장도 했고 이제 가깝게 뭐 아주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설레발을 잘 쳐요. 근데 이런 사람이 참 무서운 거죠, 여러분. 아주 이익이란 이익은 다 뽑아먹고 그렇게 오랫동안 해먹으면서도 자기 아들한테 지역구를 세습을 하려고 하다가 호되게 이 혼구녕이 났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하늬가 연예계 들어오자마자 그렇게 잘 풀리고 맨날 주연만 꿰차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 김태희도요, 조연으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이하늬는 이렇게 부흥 떠가지고 할까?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방송국에서 사실 말이 많았어요. 제 얼굴을 보면은 저건 사실 조연거리밖에 안 되는데, 그리고 목소리도 그렇고 딕션도 그렇고 이하늬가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역할을 보면 다 똑같잖아요. 약간 왈패에다가 뭐 씩씩한 며느리 뭐 이런 거잖아요. 아니면은 무슨 뭐 경찰 뭐 잘해봤자 검사. 맞는 얘기 다 똑같아요. 그거는 그만큼 연기가 아니라 그냥 나와갖고 손연기 발연기를 한다는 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하늬 집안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이상규라고 국정원에 차장까지 했어요. 그리고 엄마는 문재숙이라고 이 가야금 뭐 무형문화재인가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집안이 정말 번쩍번쩍해요. 그러니까 연예계에서 집안이 제일 받쳐주는 사람이다. 뭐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하늬가요, 60억 원을 이 탈루를 했다고 하면서 어머 깜빡했어요. 이러면서 이제 이하늬 소속사에서 밝힌 걸 보고 저는 이게 분명히 고의성이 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생각을 했습니다. 이하늬가 뭐라고 했냐? 세무당국과 국세청과 세무사의 관점의 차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하늬가 저처럼 그냥 그 몇 푼 아껴보겠다고 홈택스에다가 막 이 셀프 신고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하늬가 쓰는 세무사 정도면은 국세청에서 일하다가 나온 세무사일 겁니다. 연예인들 다 그런 이 하이엔드, 이 국세청에 다 연줄이 있는, 국세청에서 은퇴하거나 국세청에서 아주 어느 정도 높은 자리에 있었던 이런 사람들을 씁니다. 여기도 전관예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무당국과 세무사의 관점의 차이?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거기다가 이하늬가 말한 게 더 웃기는 거예요. 추가 세금을 전액을 납부했다. 고의가 아니다. 깨갱하면서 60억 원을 전액을 납부했다. 그럼 그 60억 원은 도대체 어디에서 납부를 했느냐? 무슨 돈으로 납부를 했느냐? 이런 얘기도 없어요. 고의가 아니다. 근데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진짜 보통 사람이라면은 60억 원 이러면 부들부들부들 떨고 연예계에서 기껏해야 2천만 원 막 세금 뭐 1, 2억 원 그 세금 다시 토해내는 건데 추가 세금을 무려 60만 원을 전액 납부를 하고 고의가 아니었다? 여러분, 이게 말씀이 맞습니까? 자, 그리고 그동안에 저도 이 세무행정이라든가 또 이 은행에 계신 분들한테 들었는데 지금 연예인들이 이렇게 건물을 사면은 대출을 뭐 80%를 일으켜서 받고 뭐 90%를 일으켜서 받고 우리 일반 사람들은 상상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연예인들은요, 막 그냥 1억 갖고 막 50억짜리 빌딩도 사고, 이번에 근데 이하늬는 1000만 원을 갖고 65억 5천만 원짜리 빌딩을 산 거 아니에요. 해도 해도 너무한 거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외국 같으면 상상도 못한다. 그랬더니 은행에 있는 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이 대출이라든가 이런 게 정말 이 노무현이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연예인들한테 굉장히 너그러워지고 연예인들한테 특별 대우를 해주고 있다. 이상하다. 정말 연예인들한테 너무 잘해준다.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연예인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가지고 탄핵 집회에도 내세우고, 네? 연예인들이 그냥 노무현 대통령 탄핵은 무효다, 박근혜를 끌어내라 이러면서 연예인들이 공을 세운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문재인이가 세월호 아이들에게만 얘들아 미안하다 고맙다 이런 헛소리를 했지만 연예인들한테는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이렇게 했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연예인들이 특별 대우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하늬 이 65억 건물 대출, 이하늬 60억 탈루, 이거는 여러분 연정 스캔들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공론화해야 됩니다. 세상에 이런 일 없어요. 만약에 미국에서 이하늬 정도 되는 뭐 그런 배우, 뭐 집안 좋아가지고 된 뭐 기네스 펠트로라고 칩시다, 여러분. 만일 기네스 펠트로가 60억을 탈세를 했다. 그러면 기네스 펠트로는요, 감옥 가가지고 평생 못 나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중대 범죄는 탈세입니다, 여러분. 평생 못 나와요. 기네스 펠트로 뭐 엄마 아빠가 다 뭐 이 저기 배우고 뭐 굉장히 빵빵한 집안이죠. 평생 못 나와요. 탈세는 중대 범죄예요. 근데 어떻게 이하늬는 고의가 아니다? 세무당국과 세무사의 관점의 차이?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하늬 아버지가 전과가 있어요, 여러분. 국정원의 차장으로 열심히 봉사하신 그런 홍장원하고 비슷한 과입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유성금속이라는 데서 주가 조작을 해가지고요. 그 혐의로 1,500만 원의 벌금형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끝내주는 집안인 거죠, 여러분. 이하늬 연정 스캔들. 여러분, 끝까지 우리가 파묘합시다. 네. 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석방 응원을 하는 16번째 자유수호 행진 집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들의 승리는 대통령의 구속 취소로부터 하자. 이래서 2월 20일 10시에 이제 서울중앙지법에서 1차 공판에 윤 대통령께서 직접 이제 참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2030들아 밤새도록 외쳐 싸워. 목요일엔 대통령 석방, 탄핵 이후 첫 번째 승리를 우리가 쟁취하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제 집회 시간이 2월 19일 5시부터 20일 날 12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밤새워서 20일 낮 12시까지, 네, 정오까지 우리가 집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통령 석방 응원 집회가요, 서초동 법원로 전곡빌딩 남관 앞에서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교대역 10번 출구에서 50m만 가면 정말 엎드리면 코 닿는 곳이죠. 또 서초역 8번 출구에서도 100m입니다. 네, 그러니까 2월 19일 날 여러분 교대역 서초역으로 모여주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 석방시킵시다. 그래서 탄핵 이후에 우리의 첫 번째 승리를 거둡시다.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고 불쌍하고 정말 애처롭게 이 차가운 날씨에 감옥에 있는 거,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꼭 여러분 2월 19일 5시부터 20일 12시까지 교대역 10번 출구, 서초동 8번 출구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이병준 TV님께서 60억 탈루면 긴급 체포해야 됩니다. 와, 네. 이병준님 응원합니다. 꼭 탈탈 털어서 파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 이병준 TV라든가 이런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하고 있고 기뻐요. 그리고 이 젊은 세대들이 우리의 자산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60억 이상 세금은 고의 정도가 아니죠. 세금을 60억을 어떻게 이거를 탈루를 할 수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저희가 네, 여러분 보이시죠? Stop the steal. 부정선거 이 스티커 이렇게 노트북에 붙이시라고 이 스티커를 더 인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받아보시고 좋다고 하시고, 특히 지방에 계신 분들 많이 신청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옥대첩 네이버 카페에 치시고 여옥대첩 들어가셔서 싱아님한테 개인톡 하시면 됩니다. 이 회원인 분들은 싱아 이렇게 치시고요. 개인 채팅으로 주소, 그 다음에 몇 매 정도가 필요하다. 이 주변 분들하고 나눔 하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이진우 사령관, 그 다음에 문상호 사령관, 지하 감옥에 있는 우리 두 찐별에 대해서 여러분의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뜨겁게 이 두 분 성원해 주셨습니다. 감동입니다. 그리고 현수막 후원도 여러분들께서 이 후원 계좌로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현수막을 그냥 쫙 걸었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우리 동네는 없다. 근데 막 반가워가지고 막 현수막을 찍어가지고 막 올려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안보정론, 전옥현 이 대표의 안보정론에서 여옥대첩이 이 자유민주당하고 같이 완전히 이 현수막 폭탄을 융단 폭격을 했다. 이래가지고 또 그걸 다뤄주시고, 네, 전옥현 대표님께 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도 전옥현 안보정론 이 들으시는 분 있으시면은 거기에 제가 무척 감사하더라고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내라 윤석열, 힘내라 대한민국, 윤석열이 옳았다. 네, 그리고 오직 윤석열 대통령. 그래서 우리 여옥대첩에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직인이 이게 말론다 짱이 만들어 주신 겁니다. 재능 기부 하셨어요. 이게 딱 보이고 아주 뿌듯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들이 최고입니다. 자, 끝까지 윤석열과 함께 대한민국 대통령은 윤석열 뿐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복귀시켜야지 이 대한민국에 썩어 문드러진 곳곳에 찌린내와 썩은 내와 마약의 이 냄새가 진동하는 문재인과 노무현이 망친 이 나라를 우리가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민노총이 쑥대밭을 남긴 우리 산업 현장 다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민노총, 전교조. 전교조에서 해직된 사람들이 민노총에 많이 들어갔죠. 그래가지고 민노총과 전교조의 합작품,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 좌파 정권입니다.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죽기 살기로 체제 전쟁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냐 아니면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냐, 이 전쟁입니다.